이런 우여곡절을 12년 동안 겪어왔고, 그 다음에 현재로서는 저희가 생존에 성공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만, 향후 5년, 10년까지 내가 살아있을 수 있을까? 솔직히 저는 그런 생각을 매년 합니다. 그만큼 시장의 변화는 심하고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무지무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벤처 기업가의 길이라는 것이 그렇게 뭐 공무원이나 그 대기업 그 월급쟁이처럼 뭐 좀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그런 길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여기서 내가 잘 살아남으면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그 스케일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모든 사람이 그런 길을 갈 수는 없겠지만 정말 야심 있고 해볼 만한 그런 도전 정신 있는 분이라면 이런 벤처기업에 관심을 가지고 이런 길을 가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